아유 좋아. 아유 좋아 좋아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CF모토 분당점 서팀장입니다. 지난번 제가 올린 시승기, 간단 시승기 영상 이후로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고 또 실제로 계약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너무 지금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보다 좋다고 아무리 해도 실제로 이 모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구매까지 이어져야만 그게 진짜 제 후기가 제 느낌이 맞는 거잖아요. 근데 솔직하게 제가 느낀 그대로 말씀을 드렸더니 좀 좋아해 주시고 좀 믿어 주셔가지고 저도 또 영상을 촬영하는데 또 큰 힘이 됩니다. 또 가장 궁금해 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연비는 제가 연비를 촬영하려고 했는데 여러분 아무리 연비가 나빠도 웬만한 하이브리드 자동차보단 좋습니다. 2기통 수냉식 바이크고요. 공인연비는 사실 해외 구글링 자료를 찾아봤더니 바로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못 외웠어요. 그래서 이제 제 자료 화면으로 제가 대체를 한 거고, 연비보다도 가장 또 궁금해 하신 거 바로 warranty 보증과 AS 기간, AS 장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우리가 아는 것과 다르게 저 역시도 전국 대리점망을 자세하게 제가 본 적은 사실 없었는데 문의가 엄청 많으셔가지고 제가 직접 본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warranty 기간에 대한 정보 우측 화면에 띄워드렸고요. 전국 대리점 현황 계속 띄워드리겠습니다. 강북, 용산, 그리고 홍대. 아쉽지만 강남은 렌트비가 비싸서, 임대료가 비싸서 강남은 없고요. 하지만 강남과 15분 거리인 저희 성남이 있습니다. 아래 지역 같은 경우에도 대리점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은 도서산간 지역을 제외하고는 1시간에서 1시간 반 이내 거리에는 AS를 정식 warranty AS를 받을 수 있는 공식 대리점이 분포해 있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제주도나 강원도는 없는 건 정말 좀 아쉽긴 하지만 메이저 수입원들도 쉽게는 대리점을 들어가지 못하는 지역이기도 하죠. 유동인구라든지 실제 거주인구 여러가지 분석을 하게 되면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하는 게, 자동차 같은 경우도 우리 집 앞 카센터 엔진오일도 교체 그냥 쉽게 하고 뭐든지 소모품 간단하게 관리를 내가 직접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자동차 역시도 내가 뭔가 본사에서 보증을 받을 만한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 네, 고객님, 뭐 어디 어디 사업소, 성수 사업소로 가세요, 뭐 어디 사업소로 가세요, 지정돼 있는 사업소로 좀 멀더라도 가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동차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AS가 안 된다 또는 멀어서 힘들다라는 생각은 조금 저는 좀 너그럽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물론 좋은 수입차, 좋은 독일차도 기계기 때문에 완벽할 수 없고 불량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빠르게 각 대리점에서 신속하게 대처가 가능한 경력이 또 노하우가 많은, 노하우가 좋은 그런 매장들과 대리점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크게 불안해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뭐 아무튼 최근에 이래저래 핑계를 대고 영상을 촬영할 욕심에 계속 제가 CLC450을 타고 출퇴근도 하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러냐? <laughs> 진짜 편합니다. 진짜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손이 가요. 이게 아무리 좋은 바이크, 아무리 비싼 바이크라도 부담스럽거나 이게 좀 무겁거나 타는데 불편하다면 잘 손이 안 가게 되겠죠. 근데 뭐 조그마한 스쿠터도 아니고 뭐 어느 정도 고속 항속 주행도 가능하고 힘도 충분하고 그리고 이쁘고 그러니까 예, 자꾸 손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승 기간이 끝나더라도 저희도 최대한 빠르게 바버 450 CLC, CLC450 바버가 될 CLC450이 CLC450이나 뭐 바버 모델이나 뭐 NK450 역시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시승차를 준비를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CF모토 성남점 서팀장이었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렇게 가려운 곳을 긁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좋아 좋아요.